부담감도 살짝 느껴졌습니다.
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들어와서 굉장히 혼자서 신나고 설렜던 것 같아요.
이제 앞으로 콘텐츠에 대한 실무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 DTC 활동이 그런 실무진들한테 피드백도 받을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이번 활동을 하면 발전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
그 과정이 확실히 순탄치는 않았어요. 이게 하나로 만들어지기 위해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다 보니까 조금은 어렵더라고요.
얘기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나 의견들도 일치시킬 수가 있었고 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여행을 하면서 저희가 본 것만큼 보여주고 싶은 게 너무 많고 저희가 이제 만든 컨텐츠를 보게 될 사람을 계속 고려하면서 컨텐츠를 제작을 해야 되니까 그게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제작하고 있습니다.
돌아와서는 찍어놓은 영상들을 편집을 하고 보여줘야 되니까 그 과정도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
여행과 관련된 콘텐츠를 기업에서 제작해본 적은 처음이어서 제가 알고 있던 거랑 실무가 이렇게 다르구나 이걸 많이 깨달았고 배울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저희 조원들이 서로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로 끌어내서 의기투합해서 좋은 영상을 만들어내고 또 기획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서 뿌듯했어요.
평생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어요.
제가 앞으로 뭘 해야 될지 알 것 같아요.
더 멋진 일들을 앞으로 할 수 있겠다는 믿음이 생긴 것 같아요.